하나님 말씀 창세기 40장 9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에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니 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아멘. 우리 암송 말씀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 말씀. 요셉은 억울한 옥살이를 치르면서도 그에게 주신 하나님의 아주 좋은 귀한 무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꿈을 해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가 꿈을 해석할 수 있는 비밀 병기를 가지게 된 연유는 무엇 때문이었냐? 하나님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은사를 주신 것이죠. 그런데 이 요셉에게 있어서 그에게 주어진 이 은사들과 함께 그는 항상 형통한 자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는 그러한 사람이었죠. 왜 그렇습니까? 또한 하나님이 뭐하기 때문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고백들이 항상 하나님을 시인하는 고백들이었습니다. 이 한 가지를 잊으면 안 됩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을 시인하십시오. 여기에서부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허락하시고 은사를 허락하시고 또한 내 자리에서 해결하는 자가 되고 영향력을 미치는 자가 되고 섬기는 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들은 우리를 섬기실 뿐만 아니라 목숨을 내놓아 대속물로 주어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 주시려 하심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 주시기 위하여, 육체의 생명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구원을 위한 영생을 하나님 아들 예수 안에 있는 그 영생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것입니다. 그 소망이 있는 자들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비록 요셉이 옥에 있을지라도 그의 주인은 보디발이 아니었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에게 이 땅에서의 삶의 과정 속에 시간 속에서 주어진 역할이 감옥에서 수종드는 자로 있었을 뿐이지 그의 주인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의 직업이 또 여러분의 직장에서 위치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하듯 섬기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에 대하여 대하는 태도도 또한 그러했습니다. 그 꿈을 해석해 줄 때에도 그 일에 대하여 자세히 설명하고 그 뜻의 비밀들을 가르쳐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14절에 말씀하듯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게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고 나를 이 집에서 건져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신분이 무엇인지를 얘기하죠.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사람입니다. 억울한 인생입니다. 옥에 갇힐 일도 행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자신의 결백을 또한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우리의 인생에 우리 출신 때문에 또 내 삶의 억울한 환경 때문에 결백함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어려움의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혹은 우리 자신이 그러한 누군가에 대한 억울한 상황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뭐 하지 말아라? 비판하지 말아라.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들은 주의 선하심을 위해 쓰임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일을 위하여 요셉이 자기의 위치에서 이 억울함을 가지고 있었으나 이 억울함으로 인하여 또한 주인을 원망하지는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통해 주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그러한 종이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이 술 맡은 관원장으로 곧 사흘 뒤에 바로의 생일이 되어 이제 바로 왕으로부터 자유를 또 해벌을 받게 되는 은혜를 입게 되죠. 그런데 기억했습니까? 못했습니까? 기억을 못했죠. 그러면 기억을 못한 걸까요? 기억을 못하게 하신 걸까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지 못하게 하신 겁니다. 왜? 무기는 아무 때나 쓰면 안 되거든요. 다 때가 되어야 쓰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도 그런 겁니다. 내가 힘이 없어서 허리를 굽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주의 복음을 위해서 허리를 굽히는 것이죠. 우리가 분명 주님 안에서 섬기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요셉은 끝까지 섬기는 자로 그 자리를 지키고 기다리는 겁니다. 이 억울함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밤을 새도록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하나님을 구하고 찾고 하나님께로 아뢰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직 아니다, 아직 때가 아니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조급함을 가지고 살아가진 않습니까? 주님 안에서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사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때가 되어야 다 해결해 주시는 겁니다. 그 때를 기다릴 때 우리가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 점점 갖추어지는 겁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게 믿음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믿음은 사랑이고 소망인 겁니다. 바로 이 요셉에게 있어서 그 감옥에서의 시간은 그 네 가지를 이루어야 될 시간이었던 겁니다. 우리도 내 삶의 자리에서 이 네 가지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통하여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의 이 꿈을 꾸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그 꿈을 주셨고, 또 그 꿈은 누구에게 해석하게 하셨고, 요셉에게 해석하게 하셨고, 그리고 그 요셉의 부탁을 술 맡은 관원장이 잊어버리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하시는 바를 나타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진정한 우리 인생의 재판장은 누구이시겠습니까? 바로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이시고 심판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심판의 주인이시라는 걸 잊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누가 심판장이 되려고 그래요? 내가 되려고 그래요. 내가 정죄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선고하고 내가 단정을 짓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로서 주님 안에서 겸비하는 우리의 입술의 언어를 주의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떡 맡은 관원장은 이 꿈을 꾸었기 때문에 죽는 걸까요? 아니죠. 그것을 통해서 누가 주권자이심을 드러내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권자임을 드러내는 겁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믿었나요? 믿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도 그렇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의 주권자도 누구이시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믿지 않는 자라 할지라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원리를 통해서 우리를 대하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브라함에게도 또 야곱에게도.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늙은 종이 리브가를 만나러 갔을 때에 그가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불렀어요? 인자와 진리의 하나님으로 불렀죠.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사람을 대하는 태도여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듯이 누군가를 대할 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동정의 마음이 아니라 긍휼의 마음, 자비의 마음. 이 세상에 주님 안에서 높은 사람이 없고 낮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다 거기서 거기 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지만 은혜를 입은 자와 은혜를 입지 못한 인생뿐인 것이죠. 그래서 주님 안에서 긍휼로 대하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진리를 따라서 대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진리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고 중심이 되어 살아가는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잊혀진 존재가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억하신 바 된다면 주님께서는 주의 일을 이루기 위하여 잠시 잊게 하신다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억울한 일이 있을지라도 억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누군가를 섭섭게 생각하지 마시고 주님 안에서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 한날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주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와 항상 함께하기에 주님 안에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가 또한 섬기는 자로 이 땅에 부름을 입었음을 생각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며 한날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실 줄 믿고 주님만을 바라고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